자, 이 시간 오직 사랑으로 서로 섬겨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사랑이란 무엇인가? 여러분들 혹시 한번 생각해 봤습니까? 사랑이란 무엇인가? 음. 사랑이란 무엇일 것 같아요? 사랑이란 우리 새신랑 사랑이란 무엇일 것 같습니까? 아, 그렇죠. 완전한 것. 예, 어떻게 보면 이게 성경적인 의미의 답변입니다. 완전한 것. 하나님께서 처음에 누구를 먼저 지으셨어요? 아담을 지으셨어요. 아담을. 아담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는데 하나님이 그 아담을 보았을 때 평가가 어떻게 했어요? 참 보기 좋았더라. 맞죠? 보기 좋았더라. 그런데 아담이 홀로 있는 것이 어떻게 보였다? 왠지 쓸쓸하고 옆구리가 하나 탁 비은 듯한 느낌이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담을 싹 잠을 재우시고는 갈빗대 하나를 탁 취하셔서 뭘 누구를 만드셨어요? 하와를 만드셨어요. 그래서 이제 남자인 아담과 여자인 하와가 둘이 어떻게 되었다? 한 몸을 이루었다. 그렇다면 아담이 홀로 있을 때는 반쪽짜리란 것이죠. 그 다음에 남은 반쪽인 하와가 생겨서 둘이가 한 몸을 이루었더니 어떻게 되었다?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둘이가 어, 무엇이 되었다? 방금 우리 태경제가 얘기했듯이 완전한 하나의 존재가 되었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성경적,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는 사랑이라는 것은 완전함, 하나됨이에요. 근데 세상에서 말하는 사랑이란 어떨까요? 세상에서 말하는 사랑에 대한 사전적인 의미는 어떤 사람이나 존재를 몹시 아끼는 것, 귀중히 여기는 것, 그러한 마음의 상태, 또 그것을 행동으로 드러내는 것을 사랑이라고 합니다. 내가 어떠한 남자 친구든 부모님이든 또는 남자친구든 여자친구든 앞으로 결혼하게 될 또 신랑이든 신부든 또 내가 앞으로 여러분들이 낳을 또 자녀든 누구든 간에 내가 사랑하는 존재를 어떻게 한다? 사랑이란 아주 소중하게 귀중히 여기고 또한 그렇게 행동하는 것, 그것이 사랑이에요. 그래서 보통 세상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보다 남을 더 낫게 여기는 것, 아낌없이 내가 베풀고 나누어 주는 것, 그것을 어떻게 보면 내가 가진 사랑을 상대방에게 표현하는 것이다 라고 말해요. 사실 여러분들 주변에 이제 남자친구 있는 친구들, 또 여자친구 있는 친구들, 연인의 관계에 있는 친구들 한번 보면 이런 모습들을 쉽게 볼 수 있죠. 맞죠? 어, 같이 밥을 먹어도 어, 입에 하나 숟갈 더 떠넘겨주고, 뭐 하나 더 먹더라도 더 챙겨주고, 맞죠? 뭐 잘 안 멋있어도 어, 막 멋있다 멋있다 해주고, 잘 안 예뻐도 막 예쁘다 예쁘다 해주고, 맞죠? 꼭 그렇다는 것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왜 그래요? 눈에 우리가 그럴 때 콩깍지가 씌었다잖아요. 모든 것이 다 좋아 보이는 거. 왜? 이 사람이 나에게 너무 소중하고 또 귀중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게 다 보이고 그렇게 여기고 그렇게 행동하는 거예요. 근데 한번 물어봅시다. 그 사랑이 영원합니까?
그 사랑이 영원할 것 같아요? <laughs> 그 사랑이 영원하지 않다는 거예요. 영원하지 않다는 거. 그래서 어른들이 이런 말을 하죠. 사랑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뭘로 산다? <laughs> 정으로 산다. <laughs> 왜 이런 말을 하겠어요? 우리 육신이 가진 사랑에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나, 남을 나보다 더 낮게 여긴다 할지라도 그것에 대한 한계가 있어요. 결국에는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더 헌신하지 못하고 더 줄 수 없는 한계점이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아무리 이 사람이 나에게 소중하고 귀중하지만 그 사람을 그렇게 소중하고 귀중히 여기는 것에 있어서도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왜냐? 결국에는 우리 인간이 가진 죄악된 본성 중에서 한 가지가 바로 나에 대한 자아, 다시 말해 탐욕이라는 거예요. 탐욕. 내가 더 사랑받길 원하고 내가 더 소중히 여김받길 원하고 내가 더 귀중한 존재가 되길 원하는 그 탐욕이 우리 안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욕, 탐욕의 자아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처음에는 이 사람을 위해서 더 많은 것을 희생하고 헌신하지만 그에 대한 분명한 한계점이 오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녀가 잘 지내다가 헤어질 때가 있고, 그리고 부부관계에서도 왜 요즘 이혼이 급증합니까? 결국에는 육신의 사랑의 한계가 어느 정점에 달했을 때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함으로써 깨어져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와 달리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사랑은 어떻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사랑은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린 것 이상의 사랑을 우리는 이미 받았고 그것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부여된 존재입니다. 왜 그렇죠? 우리에게 주어진 사랑이 어떠한 사랑이기에? 예수님 십자가 사랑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우리를 가장 존귀 여겨주신 사랑이고, 그 사랑의 증거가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셨다는 것. 그 십자가의 사랑을 우리가 이미 받았고 그 사랑 안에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에 줄 수 없고 세상에 행할 수 없는 가장 고귀한 그 사랑을 우리는 감당할 수 있고 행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진 사랑과 세상이 말하는 사랑의 차이점이라는 겁니다. 이 사실을 믿습니까? 아멘? 네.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한 몸이라는 공동체로서 함께 모였어요. 그렇죠? 근데 우리 안에서 때로는 다툴 때가 있고 때로는 서로가 맞지 않음으로써 조금 관계가 멀어질 때가 있어요. 하지만 결국에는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하나님께서 쿵쿵쿵 두드리고 치실 때 우리의 생각이 깨어지고 변화되어지잖아요. 그런 상태에서 나와 갈등이 있었던 지체를 바라볼 때 어떤 마음이 들어요? 그 지체가 긍휼히 여겨지고 그 지체를 품게 되고 그 지체를 위해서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이러한 모든 마음을 주시는 분이 누구시기 때문에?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한량없는 은혜와 사랑의 본질이 나보다 남을 더 낫게 여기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자신의 생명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고 상대방을 위하여 헌신하는 바로 그 사랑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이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실 이유가 있으셨습니까? 없으셨어요. 예수님께서 죽지 않고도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어요? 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 죽으셨어요? 왜 그 모진 고난과 고통을 당하셨습니까? 그것이 우리를 향한 사랑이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사랑의 표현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한 몸이란 지체를 사랑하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시 말해 하지 않으셔도 된 일들, 그것을 행하지 않고도 이룰 수 있는 구원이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사랑을 가르쳐 주시고 그 사랑을 본받아 행하도록 하시기 위해 그 사랑을 행하셨다는 거예요. 그 사랑의 행함에 대한 증거가 십자가에서의 죽음이었다는 겁니다. 이 은혜와 사랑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는다면 우리 또한 한 몸이라는 지체를 내 몸과 같이 또는 나의 것을 조금 더 아끼지 아니하고 희생하고 헌신하는 마음으로 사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본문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지금까지 할례를 전한다면 어찌하여 지금까지 박해를 받으리요? 그리하였으면 십자가의 걸림돌이 제거되었으리니 너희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은 스스로 베어버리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나는 너에게 할례를 가르치고 전한 적이 없다. 다시 말해 지금까지 계속해서 이방 그리스도인들과 유대 그리스도인들 관계에서 분쟁이 일어나고 다툼이 일어나게 되는 그 중심에 있는 문제, 유대의 전통과 관습을 따르는 것, 그 중에서 특별히 할례를 받는 것, 그 부분에 대해서 바울은 단 한 번도 가르친 적이 없다. 그것을 나는 너에게 전한 적도 없고 가르친 적도 없고 그것을 행하라 권면한 적도 없다. 내가 전한 것은 오직 무엇밖에 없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진리밖에 없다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내가 지금까지 만약에 너희 할례를 전했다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뿐만 아니라 어느 곳에서든지 사역하는 가운데 내가 유대의 전통과 관습을 비롯한 이 할례를 위한 할례에 대해서 내가 너희를 전하고 그것을 행하도록 했다면 내가 박해받을 일이 없었다는 거예요. 박해받을 일이. 십자가의 걸림돌이 없었을 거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십자가의 걸림돌이 무엇입니까? 복음의 진리를 전하고 진리대로 행하는 가운데 세상으로부터 받는 여러 가지 시험과 고난과 환난을 얘기하는 거예요. 박해는 무엇입니까? 복음의 진리를 전하고 가르치고 그거에 대해서 합당하게 행할 때 그 악한 세력들로부터 받는 모진 그런 고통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모든 것들을 자신이 받을 이유가 없었다. 반대로 말하면 바울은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진리를 가르치고 전하는 일 때문에 많은 박해를 받던 사람이고, 또 자신의 걸음걸음 앞에 늘 십자가의 걸림돌로 인하여서 여러 가지 시험과 고난과 환난 가운데 복음의 사역을 감당했던 사람이 바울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바울이 왜 이와 같은 모든 모진 고통 가운데 환난과 박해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습니까? 다른 이유가 없죠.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받은 이 모든 은혜에 빚진 자됨을 그가 알았기 때문이에요. 구원받을 자격 없는 바울. 바울 스스로 얘기하기에 자신 구원받을 자격이 없고 그 어떠한 수고와 노력과 그 어떠한 방법으로도 구원에 이를 수 없는 자신, 죄인된 존재였음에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한량없는 전적인 은혜와 사랑 가운데 하나님께서 바울을 부르셔서 구원해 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 십자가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셔서 그 구속하심의 은혜 가운데 이제 새롭게 거듭나는 인생을 살아가게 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이 모든 은혜가 무엇으로 비롯된 것이다? 자신을 향한 하나님 사랑으로 인한 것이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는 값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랑 안에서 자신에게 베풀어 주셨다. 전적인 하나님 은혜의 선물이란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은혜에 빚진 자 된 바울, 그것을 본인이 알고 있기 때문에 자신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고 복음을 사역을 위해서 감당한다. 그래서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말씀 보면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받은 사명, 하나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고 바울이 고백하는 거예요. 근데 바울은 그렇다면 이러한 복음의 사역을 위해서 어떠한 박해를 받았는가? 고린도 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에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바울이 당한 고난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만약에 이러한 고난을 당한다면, 이러한 박해를 받는다면, 이런 환난을 여러분들이 당한다면 여러분들 복음 전하겠습니까? 이제 우리 또 곧 있으면 선교 나가는 우리 지체가 있습니다. 만약에 선교지 나가는데 이런 일 당한다면 두 번 다시 선교 가고 싶겠어요? 안 가고 싶겠죠. 그렇죠. 뭐 말로는 아닙니다. 그래도 갑니다. 우리 씨씨씨의 정신이 무엇입니까? 한 손에 십자가 복음 들고 한 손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 들고, 맞죠? 씨씨씨 정신이잖아요. 한 손에는 복음 들고 한 손에는 사랑 들고 이렇게. 근데 만약에 이런 환난 당해봐요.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이고 <laughs> 사랑이고 아, 뭐, 뭐죠? 정신이 없겠죠. 뭐 그런 마음이 잘 들지 않을 거예요. 실제로 그럴 거예요. 저의, 어, 제 손 아래 동서, 저와 처제와 동서가 베트남 선교사예요. 베트남 선교사인데 이제 작년에 코로나가 정말 심했던 때가 있었죠. 그때 베트남 정부에서 전체적으로 완전 통제시켜버렸어요. 어느 정도로 통제시켰냐면 만약에 마트에서 장을 보러 갔어요. 장을 보는 가운데 거기에서 누가 확진자가 발생했다는 소식이 이제 나오잖아요. 안에서 마트에 일을 하고 장을 보는데 셔터문을 닫아버려요. 그래서 십사 박 십오 일 동안 그 안에서 생존을 해야 되는 거예요. 말이 안 되죠. 예, 말이 안 되죠. 만약에 아파트에 누군가가 확진자가 나왔다. 아파트 전면 봉쇄인 거예요. 밖에도 못 나가요. 식료품은 집에 있는 걸로 먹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너무 심하다 해서 가족 중 한 명이 이제, 어, 통행권을 받아요. 그러면 그 사람이 정해진 요일, 동, 동네마다 정해진 요일이 다른데 우리 처제와 동서가 있던 동네는 목요일이었어요. 그럼 목요일 날 한 사람이 나갈 수 있는 그 시간대에 잠깐 나가서 생필품 사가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택배를 보내줬어요. 택배는 이제 갈 수 있다고 해서 택배를 보내줬는데 택배가 거의 한, 한 달 조금 안 돼서 도착을 했던 것 같아요. 뭐 거긴 공산국가니까 이렇게 유통이 제대로 안 돼 있으니까 뺑뺑이 막 돌다가 막 택배 박스가 다 으스러, 우리가 정말 꽁꽁 싸매 갔는데도 다 으스러지고 그래서 도착을 했대요. 근데 처제한테 우리가 그걸 보내기 전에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가 뭐 이런저런 연락을 할 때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만약 이제 실제적으로 우리가 이 통금과 통제가 언제 풀릴지 솔직히 알지 못한다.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식료품을 보내주지만 이제 만약에 이걸 우리가 다 먹고 이제 했을 때 사실 우리의 생존에 대해서 장담을 할 수가 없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우리한테 기도를 부탁을 했었어요. 그만큼 그 당시 때 엄청 급박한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물론 지금은 정말 잘 먹고 잘 살고 그 베트남 호치민에서 잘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다 풀려서. 근데 그때는 정말 그런 긴박한 상황 가운데 있었어요. 근데 이것이 비단 선교의 사역뿐만 아니라 우리가 일상의 삶 속에서 복음을 위해 살아갈 때 크고 작은 우리 또한 환난과 박해를 당할 수 있어요. 근데 바울처럼 이런 박해를 당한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길 가다가 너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로 돌로 사람 치는 거예요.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는데 그 말이 안 되는 일을 바울은 겪었다는 거예요. 근데 누구로부터? 자신의 동족으로부터, 이방인으로부터, 그리고 때로는 다른 의미하는 여러 많은 세력들로부터 바울이 말할 수 없는 고난을 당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복음의 사역을 감당했던 이유가 무엇이고 얘기합니까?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에 빚진 존재임을 알기에 자신의 생명을 온전히 다 드린다 해도 그 사랑 다 갚을 수 없음을 그가 알기에 그가 감당했다는 거예요. 근데 왜 바울이 지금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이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까? 지금 그들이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기 때문에 서로의 이권 다툼으로 해서 분열되어져 있고 싸우고 있기 때문에 내가 옳다? 아니다. 너가 내가 옳다. 아니야. 내가 옳고 너가 틀린 거야. 서로 그렇게 다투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것이 본질과 복음의 본질과 관련된 부분입니까? 복음의 진리와 관련된 부분이었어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살아남기 위한 하나의 생존의 목적으로 지금 유대교에 속한 유대인들이 말도 안 되는 거짓 가르침을 전한 것을 그들이 받아들여서 이방 그리스도인들을 강요하고 있는 것이죠. 이방 그리스도인들은 이제 반대로 자신들이 이 땅의 토착민으로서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면서 아니야, 그렇게 따지면 우리께 더 옳은 거야 라고 내세우면서 서로가 다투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비단 갈라디아 교회에서만 일어나는 일들이 아니죠. 오늘날 이 시대의 교회 안에서도 충분히 일어날 수가 있는 문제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욕심이 앞서고 우리의 생각이 앞서고 무엇보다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지금까지 어, 공교육 기간 십이 년 동안 배워오면서 세뇌되어져 있는 세상의 가치관들 또는 여러분들이 세상 속에서 경험되어지면서 여러분들 안에 자신도 알지 못한 채 이미 체득되어져 있는 세상의 삶의 습관들, 그러한 것들이 먼저 앞서기 시작하면 복음의 진리를 여러분들은 다 뒤로 미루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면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말씀의 진리 가운데 우리가 바로 세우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의 생각을 앞세우고 내가 옳다고 여기는 것들을 먼저 주장하기 시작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될 때 우리 안에는 갈등과 분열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거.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이 점점 더 메말라져서 결국에는 교회의 껍데기만 남는 알맹이가 없는 그런 병든 공동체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형제들아, 나는 할례를 한 번도 전한 적 없다. 그로 인해 내가 박해도 많이 받았고 십자가의 걸림돌에 의해서 내가 많이 넘어지기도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희에게 복음의 진리를 전했다는 이유는 내가 그 사랑에 빚진 존재이고 그리고 나의 전 삶을 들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진리를 전하고 감당함이 내가 하나님 앞에 마땅하기 때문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본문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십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 하라. 아멘. 그래서 바울은 이와 같이 말씀하는, 말하는 겁니다. 자, 너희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한 가지 방법이 있다. 그 방법이 바로 다름 아닌 무엇으로 어떻게 하라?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 하라. 왜 바울이 이 얘기를 할까요? 우리에게 우리가 어떠한 존재이기 때문에 죄 아래 갇혀 죽어있던 우리를 하나님께서 건지셔서 죄의 속박에서 벗어난 자유인으로서의 삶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리고 이 모든 은혜와 사랑을 우리에게 값없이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은혜와 사랑에 비친 존재로서 우리가 한 몸 이루는 지체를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고 섬김이 마땅하다는 것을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바울이 만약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에 비친 존재라 생각하지 않았다면, 스스로 그렇게 자신을 여기지 않았다면 복음의 진리를 전하는 삶을 살았겠습니까? 그렇지 않았을 거예요. 만약에 복음의 진리를 전했다 하더라도 어떠한 박해와 환난을 당했다면 그 순간 사역을 탁 그만두고 자신의 옛 삶으로 돌아가 버렸을 겁니다. 하지만 그 수많은 고난과 고통 가운데서도 박해 가운데서도 본인이 복음의 사역을 끝까지 감당했던 이유, 순교의 자리까지 나아갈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예수님 십자가 사랑이 날마다 그의 심령 안에 흘러넘쳤고, 또한 그 사랑을 자신이 정말 온전히 하나님 앞에 갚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자신의 생명을 아끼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감당해야 되면 그가 알았던 거예요. 똑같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받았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너희를 죄의 속박에서 건져내셔서 자유인이 되게 하셨다. 그 증거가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하나님과 하나됨을 이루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그리고 이 모든 은혜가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값없이 베풀어 주셨다. 그렇다면 너희는 이제 이와 같이 살아야 된다. 오직 사랑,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베풀으신 그 십자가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 하라. 서로 종노릇 하라는 것은 먼저 섬김을 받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섬기는 삶을 살아가라는 거예요. 나 자신과 같이 한 몸 이룬 지체를 사랑하고 또한 먼저 섬김을 받는 것이 아니라 먼저 섬기기 위하여 아낌없이 희생하고 헌신하는 삶을 살아가라. 그것이 바로 우리가 감당해야 될 십자가 사랑의 삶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디모데 지체들, 지금 여러분들 한 몸 이룬 지체를 바라볼 때 어떠한 생각과 마음이 듭니까? 한 옆에 있는 지체를 바라보니, 아니, 반대로 바라보세요. 반대로 바라보니, 예, 사랑스럽습니까? <laughs> 어때요? 막 분노가 막 끓어오르고 그래요? 막 분노가, 어? 근 분노가 <laughs> 그러면 안 되죠. 어. 오늘 어, 내가 웰컴 티 어, 짝꿍이 없어갖고 얼마나 고생했는지 이런 분노 막 오르고 이러면 안 돼요. 맞죠? 뭐 자기 서울 놀러 가고 뭐 그런 거 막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그럴 수 있죠. 방학인데 놀아야지, 맞죠? 음. <laughs> 그런 생각들 우리 들 수 있어요. 그렇죠? 내가 뭔가 더 고생하고 헌신했을 때 어, 함께 감당해야 될 몫을 누군가가 감당해 주지 않았을 때 화가 날 때가 있고 기분이 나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안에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랑이 흘러넘치면 어떠한 현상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한 몸에는 지체의 그런 작은 허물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덮어줄 수 있게 돼요. 작은 실수도 용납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늘 긍휼히 여기게 되고, 그리고 소중하게 여기고 귀중하게 여길 뿐만 아니라 아낌없이 그 지체를 위해 우리가 희생하고 헌신하는 자리까지 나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한 신앙 공동체의 모습에서는 이러한 것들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시기함, 질투, 또는 나의 생각과 고집을 앞세우는 것, 내 육신의 배분을 쫓는 것, 내가 더 소중히 여김받고 귀중히 여김받기를 원하는 것, 만인의 연인이 되고자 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생각과 마음들은 다 내려놓게 되는 거예요. 왜 누가 나를 소중히 여겨주기만을 기다립니까? 누가 나를 더 알아주기만을 생각하고, 누가 나를 더 챙겨주기를 생각하고, 그러면 안 돼요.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아, 이거는 사단이 우리의 귀 속에서 유혹의 속삭임을 계속 주는 거다. 반대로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내가 남으로부터 섬김 받고자 하는 것 이상으로 먼저 섬길 수 있어야 돼요. 내가 소중히 여김 받고자 하는 것 이상으로 먼저 소중히 여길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누군가로부터 이해받기를 원하는 것 이상으로 나는 먼저 남을 이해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십자가 사랑을 실천하는 삶의 모습입니다. 우리 본문 십삼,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아멘. 이 말씀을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온 율법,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주신 육백십삼 개의 모든 율법의 조항이 무엇을 통해 이루어졌다? 성취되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바로 이 계명을 통해서 이루어졌다. 왜냐하면 이 계명을 누가 실천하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실천하셨기 때문이에요. 우리를 위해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죽으셨습니다. 믿습니까? 그러한 예수님께서 왜 이 모든 것들을 행하셨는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의 증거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 말씀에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다시 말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 뭐예요? 너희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합당한 삶을 살아가고 싶으냐? 온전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이루어가고 싶으냐? 그렇다면 이것을 너희가 생명을 걸고 지켜라. 먼저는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고 그리고 너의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라. 이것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다. 너희가 반드시 지켜 행해야 될 하나님께 주신 말씀의 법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가 바로 예수님께서 베풀으신 그 십자가의 사랑에 비친 존재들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이, 이 중에서도 이웃 사랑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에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어요? 자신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을 여기지 않고 하나님께 우리의, 우리를 위한 화목제물로 드리셨어요. 생명을 하나님께 드리셨다고요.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우리가 한 몸이라는 지체를 위해 나의 나됨을 내려놓고 나의 것을 조금 더 귀한 것을 여기지 않고 먼저 서로 사랑하고 섬기는 삶을 살아가야 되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이요, 예수님으로부터 그 십자가 사랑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됨의 증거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한번 앞뒤 좌우로 바라보며 인사합시다. 우리 서로 사랑합시다. 함께 인사합시다. 시작. 예. 왜 이렇게 <laughs> 힘이 없지? 다시 한번 더 힘차게. 어, 어, 꼭 이런 거 있잖아. 우리 한국 사람의 특징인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어, 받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주라고 할 때는 항상 이렇게 먼저 개미 기어다니는 목소리로 그러면 안 돼요. 우리 다시 한번 더 힘차게 서로 사랑합시다 하면 인사합시다. 시작. 할렐루야. 예, 서로 사랑할 때 어떻게 사랑하라고요?
어, 먼저 섬김을 받는 것이 아니라 섬기는 것. 나의 것을 아끼지 아니하고 아낌없이 나누고 베푸는 것. 그것이 우리가 진정으로 행해야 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우리가 이 사랑을 실천할 때 우리 디모데 공동체가 더욱더 아름다운 신앙 공동체를 세워줄 줄 믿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이루어서 이 땅 가운데 주어진 복음의 사역을 온전히 감당하는 신실한 믿음의 공동체가 될 줄 믿습니다.